야, 이놈의 새끼 그런 거 돈 쓰지 말라니까. 그래서 <laughs> 어머니 말을 그런 거는 또 철석같이 듣고 죽을 때까지 아무것도 안 해줘. 그러면 이제 말은 못 하는데, 아유, 저놈 새끼가 꼭 지혜비 타가지고. 천도라고 하는 거는 혹시라도 좀 나쁜 쪽에 안 좋은 쪽에 있는 사람을 좋은 쪽으로다가 추천 천거한다라는 뜻이에요. 추천 천거. 그래서 천도라고 하는 거는 추천해서 건너가게 한다. 그러니까는 지금은 우리가 시험 시대지만 예전에는 대부분 다 천거예요. 그리고 지금도 사람이 이렇게, 저도 일을 해보면 이제 뭐 대기업이나 이렇게 크게 뭐 하는 분들은 당연히 시험을 봐서 사람들을 뽑겠지만, 뭐 한두 명 이렇게, 여러분도 예를 들어서 뭐 식당 같은 거 하는데 직원 한두 명 써야 돼. 그러면 아, 그 사람 괜찮냐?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쓰거나 뭐 그렇게 하지, 누가 뭐 그걸 시험 봐서 하고 뭐 하겠어요? 아니, 그렇지 않을까? 그래서 그게 이제 어떻게 보면 추천이라고 하는 거죠. 아, 그 사람 괜찮더라. 그 사람 좀 윤리적이더라. 좀 부지런하더라. 뭐 어쩌고저쩌고 하면 그렇게 천도라고 하는 거는 추천해서 건네 보내준다. 그러니까 좋은 쪽으로다가 천거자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걸 보고 추선공양이라고 합니다. 선으로 넘어갈 수 있도록 잘 좋은 쪽으로 가도록 천도해 주는 거고, 거기서 이제 어떻게 보면 여러분이 후원자고, 우리 같은 스님들이 매개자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축구 경기를 봐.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뛰지는 않잖아. 그러면 여러분들은 누구를 응원할 수도 있고 후원할 수도 있고 그렇게 가는 거고, 우리는 뛰는 사람, 선수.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의 목적을 반영해서 여러분 조상님들이 이렇게 잘 좋은 쪽으로 갈 수 있도록, 좋은 쪽으로 갈 수 있도록. 그리고 좋은 쪽에 가 계신 분들은 그럼 어떻게 하느냐? 좋은 쪽에 가 계셔도 내가 예를 들어서 내 자식이 있는데 내가 먹고 살기가 괜찮아. 내 형편이 굉장히 좋아. 그때 이제 두 가지가 나오거든요. 자식 입장에서 아유, 아버지가 나보다 훨씬 잘 사는데 굳이 내가 아버지한테 뭘 해드려야 될 필요가 있나? 보이지도 않을 건데. 그래도 자잘한 거 주면 크게 도움은 안 되는데 그 기분이 좀 그런 거 아니죠? 그렇지 않아요? 아니, 그런 거 있잖아요. 해외여행을 무슨 뭐 보름 동안 갔다 왔어. 아, 내가 유럽 이번에 갔다 왔는데, 야, 살 게 없더라. 살 게 없더라. 그거하고 뭐 그지 같은 거라도, 야, 이게 그래도 이거 기념품이라서 뭐 하나 내가 조그만한 거 하나 사와봤어. 이거하고 약간 차이다. 근데 사실은 그게 관심이거든요.
살 게 없는 건 나도 알아. 직구해도 다 있어. 응. 아니, 그게 비싼 게 아니더라도. 그리고 막상 주면, 그때 좀 받고, 아, 이거 버리기도 그렇고. 그런 건 아는데, 그게 사람 기분이라는 게 조금 차이가 나요. 아니, 그렇지 않아요? 자식들이 선물해 주는 것도 그런 거야. 큰 걸 바라는 게 아니고, 그래서 내가, 엄마를 위해서 뭐 이런 거 하나 샀어. 그럼 쓸데없이 이놈 새끼 그 이상한 거에 돈 쓰지 말라니까. 그래도 약간 아니 맞잖아. 그리고 야, 이놈 새끼 그런 거 돈 쓰지 말라니까. 그래서 <laughs> 어머니 말을 그런 거는 또 철석같이 듣고 죽을 때까지 아무것도 안 해줘. 그러면 이제 말은 못 하는데 아유 저놈 새끼가 꼭 지혜비 타가지고 <laughs> 딱 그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좋은 데 가 계시더라도 아무래도 당신 자녀분이 이렇게 이렇게 좋게 했습니다 라는 거를 풍문으로라도 들으면 그래도 나랑 인연이 있었던, 지금은 인연이 끊어졌을지 몰라도 인연이 있었던 사람이 나를 생각해 주는구나. 그러니까 뭐 그런 거 있잖아. 꼭 도움이 딱 안 되더라도 옛날에 내가 어렸을 때 친한 친구가 있었는데, 야, 걔가 풍문에 들리는 거야. 들려, 들려. 걔가 너 되게 한번 보고 싶어 하더라. 그러면 그래? 이러면서 좀 뭐 그런 바보이 뭐 할 거요? 그렇지만 약간 차이가 있는 거지. 그렇지 않나? 그러니까 좋은 쪽에 있으면 뭐 그 정도 되면 되는 거고, 나쁜 쪽에 있으면 천도되면 더 좋은 거고, 좋은 쪽으로 빠져주면 더 좋은 거고, 뭐 그렇게 하는 거지 뭐 인생이라는 게. 예. 그래서 그런 정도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백중 때는 돌아가신 분들을 추성공양을 해서 일단 조상을 기리는 의미 한 가지, 그 다음에 나에게 고마웠던 분들에 대한 생각, 그러니까 추모라고 하는 거죠. 추모. 그리고 그런 거는 저는 굉장히 좋다라는 생각을 해요. 그게 고마움에 대한 생각을 가지는 거는 참 좋은 의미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안 좋은 데 있는 상황에서 이렇게 빼줄 수 있으면 좋고, 그리고 설령 좋은 쪽에 있더라도 소식이라도 한번 좋은 소식이라도 전하면 좋고, 그리고 이 세상은 내가 그런 거 있다. 빈말도 정성이고 아부도 정성이야. 아부도 성의가 있어야 돼.
야, 밥 한 번 먹자. 이런 빈말 엄청나게 난무하잖아. 야, 그것도 약간의 성의는 있는 거라니까. 물론 그걸 지키느냐? 아, 그건 아닌데 약간 차이가 있는 거죠. 그런 걸 제일 잘하는 분들이 제가 보기에는 정치인들. 굉장히 정치인들, 그런 거 굉장히 잘하는 분들. 우리 같은 사람은 밥 한 번 먹자 그러면 먹어야 되기 때문에 절대 그런 얘기를 안 하죠. 아, 이게 사고방식 문제. 어차피 서로 알아. 서로 알아. 그래서 이제 이런 게 천도라고 하는 거고, 그렇게 해서 돌아가신 분들을 먼저 나랑 고마웠었던 분들을 추모하고 그분들에게 조금이라도 잘 될 수 있으면 좋고, 그렇게 해서 내 정성으로 한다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세상에는 이해관계도 중요하지만, 아니 경전에는 그렇게 나와요. 공덕을 돌아가신 분들에게 잘 해드리면 7분의 1이 돌아가신 분에게 가고 7분의 6은 나한테 온다. 라는 얘기가 있는데, 저렇게 얘기하는 거는 그냥 기본 설정에서 그런 거고, 저걸 따지는 게 아니고 그냥 내가 고마워서 해주고 싶어서 해준다 라고 하는 생각, 그 생각이 제일 귀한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돌아가신 분에 대한 추모, 그 다음에 고마움을 기리는 거, 마치 그건 내 성의로, 그게 제일 복이 많을 거라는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뭐 이해타산이나 계산적인 거, 내가 그렇게 해서 조상이 나를 좀 발복시켜 줬으면, 아, 그것도 나쁘진 않은데, 그거보다는 그냥 내가 고마우니까 한 번 더 생각을 해주는 거야 라고 하는 게 가장 안쪽에서 이렇게 뿌듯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있어요. 그러니까 원래 그 보시나 이런 거 할 때도 그런 거 강조하거든요. 사실은 그게 무주상 보시라고 하는 거죠. 내 일로서 한다. 그리고 그거를 할 때는 거의 제가 보기에는 현상 세계에서 그게 가장 근사치로 되는 거는 자식에게 해줄 때. 예. 자식에게, 그러니까 이게 동아시아만 있는 문화 중에 하나잖아요. 뭐가 있냐면 혼수를 해주든 집을 사주든 결혼할 때 해주고도 미안해. 해주고 미안해. 내가 조금 더 해줄 수 있었으면 좋았을 거를 이라는 생각들을 가지는, 되게 재밌는 거예요. 엄청난 돈을 해주는 거야. 그런데도 그런 생각을 가지는 게 어떻게 보면 내 마음에 흡족하지 않은 거지. 내가 더 돈이 많아서 더 번듯하게 잘해줬으면 이라는 생각이 있는데 현실은 쉽지는 않죠. 그래서 그런 식의 일부라도 그런 마음을 가지고 살면 그게 복된다라는 생각을 개인적으로는 합니다.